무한 공항 사고 현장 구조와 수습의 막후 이야기. 2024년 12월 29일 평범한 날이 비극으로 바뀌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전남 무안군의 국제공항에서 항공기 추락 사고가 발생하며 온 국민의 시선이 이곳에 쏠렸습니다. 이 사고로 80명이 안타깝게 생명을 잃었고 수많은 이들이 실종된 상황에서 구조와 수습의 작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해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사고의 중심, 그리고 원인 추정의 논리. 사고 발생 후 첫 보도에서 가장 먼저 제기된 가능성은 기상 악화와 조류 충돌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는 항공기 사고의 흔한 원인으로 이른 아침 무안 지역의 짙은 안개와 강한 바람이 비행기의 안정적인 착륙을 방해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나 사고 현장의 목격자 증언에 따르면 비행기가 활주로를 벗어나기 직전에 한쪽 엔진에서 이상한 소음이 들렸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는 기계적 결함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관관제 탑과의 마지막 교신에서 전달된 엔진 이상이라는 짧은 메시지는 단순한 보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비행기 내부에서 벌어졌던 극도의 긴장감과 절박함을 상징하는 한 조각의 단서였습니다. 이 두 글자가 담고 있는 무게는 상상 이상입니다. 불과 몇 초 만에 비행기의 운명, 그리고 탑승자 181명의 생사가 결정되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메시지를 중심으로 다양한 가능성을 분석하며 사고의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문제의 그림자. 기상 조건이 비교적 양호했던 당시 상황을 고려했을 때 기술적 결함이 사고의 주요 원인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항공기의 엔진은 그 자체로 복잡한 기계적 예술의 결정체입니다. 하지만 복잡함은 곧 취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단순한 센서 오류가 엔진의 오작동으로 이어졌다면 이것이 조종사들에게 전해지는 경고로 어떻게 해석되었을까요? 혹은 기체 내부 시스템의 전반적인 오류가 다중 신호를 발생시켜 조종사들의 판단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문제들은 단순히 기계적 결함만으로 설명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고 직전 정비 기록은 어떠했으며 비행기의 운항 기록은 안전했는지 이러한 모든 변수들이 재검토되어야 할 것입니다. 조종석 내부의 조종사들은 제한된 정보와 시간 속에서 무엇을 보았고 무엇을 느꼈을까요? 조종사의 판단, 그리고 시간과의 싸움. 엔진 이상이라는 메시지가 전해지기 직전의 상황은 아마도 극도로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조종사와 승무원들은 비상 매뉴얼에 따라 즉각적인 대응을 해야 했지만 현실은 이론과 달랐을 가능성이 큽니다. 항공기의 고도와 속도, 주변 환경, 그리고 내부 시스템의 경고가 동시에 작동하며 판단을 방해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종사들은 왜 비상 착륙 절차를 더 명확히 이행하지 못했을까요? 이 질문의 답은 당시의 시간적 제약과 다중 경고음의 심리적 압박 속에서 찾아야 할 것입니다. 엔진 고장이 발생했을 때 그들의 머릿속에서는 수백 개의 시나리오가 동시에 떠올랐을 것입니다. 어떤 조치를 가장 먼저 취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답을 내리기 위해 그들에게는 몇 초도 허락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특히 비행기의 속도와 고도가 급격히 변하는 순간 모든 상황을 통제하려는 시도가 오히려 치명적인 판단 지연으로 이어졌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조종사들이 비상 착륙 절차를 준비하는 동시에 승객들에게 안전 지침을 전달하려 했지만 시간은 이미 너무 빠르게 흐르고 있었을 것입니다. 승무원의 역할과 의사소통의 중요성. 비상 상황에서 승무원들의 역할은 단순히 안전 지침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들은 조종석과 객실 사이의 연결고리이며 승객들의 공포를 진정시키는 동시에 조종사의 지시에 따라 비상 상황을 관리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번 사고에서는 승무원들이 조종사와의 원활한 소통을 이뤘는지조차 명확하지 않습니다. 만약 조종석 내부에서의 혼란이 승무원들에게 전달되었다면 승무원들이 느낀 심리적 압박감도 상상을 초월했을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단 한순간의 오해나 잘못된 정보 전달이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끝나지 않은 질문들. 이 모든 것은 여전히 조사 중이며 우리는 추측만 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엔진 이상이라는 메시지는 이 비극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술적 결함 이상의 이야기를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엔진이 이상을 보였다는 사실은 사고의 시작일 뿐이며 그 뒤에 숨겨진 인간적 요소, 판단의 순간, 그리고 시스템의 한계는 앞으로의 조사를 통해 밝혀져야 할 것입니다. 이번 사고는 단순한 비극 이상의 교훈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기술적, 제도적 안전망이 과연 최선의 상태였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남은 것은 이 질문의 답을 찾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엔진 이상이라는 단순한 메시지에 담긴 진실은 우리가 밝혀내야 할 숙제이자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약속입니다. 구조 작업의 복잡성과 도전. 구조 작업은 사고의 파급력을 더욱 실감케 했습니다. 사고 현장은 단순한 추락이 아닌 활주로를 넘어 잔디밭에 흩어진 동체 조각들로 가득 찼습니다. 특히 비행기 동체의 대부분이 크게 파손된 상황에서 생존자를 찾는 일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구조팀은 동체 내부에서 2명의 생존자를 발견했으며 이들은 기적적으로 꼬리 부분에 위치해 비교적 안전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부분에서는 생명을 확인할 수 없는 처참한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700여 명의 구조대원이 투입되었지만 현장의 어려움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동체 파편 사이에 숨겨진 희생자들을 하나하나 찾고 그 위치를 기록하며 수습하는 작업은 물리적, 정서적으로 구조대원들에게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비극 속 인간의 이야기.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인간의 따뜻함이 드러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사고 직후 가족들이 공항에 도착해 생사를 확인하려는 모습은 슬픔 그 자체였습니다. 임시 설치된 영화안치소에서 피해자 가족들이 확인 절차를 진행하며 서로를 위로하고 지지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한편 구조대원들은 눈물을 흘리며 작업에 임했습니다. 한 구조대원은 사고 현장에서 희생자의 소지품을 발견할 때마다 그들이 남긴 인생의 흔적이 너무 생생하게 느껴져 마음이 무너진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정서적 충격 속에서도 대원들은 끝까지 자신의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과제. 현재까지 사고의 원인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조류 충돌, 엔진 고장, 조종사의 순간 판단, 기상 조건 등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무한공항의 안전관리 시스템과 비상대응체계에 대한 비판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날 관제탑과의 의사소통 기록과 CCTV 자료는 중요한 단서로 작용할 것입니다. 또한 생존자와 목격자의 진술이 추가로 확보되면 사고 원인에 대한 더 구체적인 그림이 그려질 것입니다. 결론. 비극 속에서 배운 교훈. 이번 무안공항 사고는 우리 사회가 얼마나 항공 안전에 의존하고 있으며 동시에 이러한 시스템이 얼마나 취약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비극 속에서도 모든 구조대원과 관계자들이 최선을 다해 희생자를 수습하고 가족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무한 공항 사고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생명과 안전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경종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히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건에서 교훈을 얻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무한 공항 사고 관련 긍정적 반응과 평가. 무한 공항 사고는 충격적인 비극이었지만 이와 관련된 대응과 구조 작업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와 반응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국민들의 단합된 마음과 구조대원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사고와 관련된 반응 중 긍정적으로 평가된 측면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요소들이 돋보입니다. 신속한 대응 체계에 대한 찬사.
사고가 발생한 직후 정부와 지역 소방당국, 경찰, 군부대 등 다양한 구조 조직이 빠르게 협력하며 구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700명 이상의 구조대원과 전문 인력이 동원되어 현장에서 긴급 구조와 수습 작업을 진행한 점은 국민들과 언론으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많은 언론 매체는 비상 상황에서 이렇게 빠르고 체계적인 대응은 희생자를 줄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보도하며 대응 체계의 신속함과 효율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구조대원들의 헌신적인 노력. 구조대원들은 생명을 구하기 위해 위험한 상황에서도 주저하지 않고 사고 현장에 투입되었습니다. 언론은 구조대원들의 헌신적인 태도와 투철한 사명감을 집중 조명하며 이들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한 구조대원이 인터뷰에서 우리는 끝까지 희생자를 찾고 가족들에게 그분들을 돌려드리는 것이 우리의 임무다라고 말한 내용은 큰 울림을 주었으며 국민들은 그들의 노력 덕분에 희망을 잃지 않았다고 감사를 전했습니다. 국민들의 연대와 응원. 사고 후 희생자 가족들과 생존자를 위한 전국적인 응원이 이어졌습니다. 사회관계망 서비스에는 무한 사고의 희생자를 잊지 말자, 구조대원들에게 감사하다는 글들이 빠르게 퍼지며 국민들이 한마음으로 사고를 애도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구조대원들에게 음식을 제공하거나 격려 메시지를 전하는 시민들의 모습이 언론에 보도되며 국민들의 단결된 모습을 보여주는 사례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언론과 전문가들의 신뢰. 많은 언론은 이번 사고와 관련된 브리핑의 투명성과 신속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관계 당국은 사고 발생 이후 정확한 정보와 상황을 국민들에게 신속히 제공하며 불필요한 혼란을 최소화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고는 비극이었지만 관련 당국의 빠른 보고와 대처는 위기관리의 모범적인 사례로 평가될 수 있다고 말하며 앞으로의 개선 방향에 대한 긍정적인 논의로 이어졌습니다. 사고의 교훈을 향한 희망. 많은 사람들은 이번 사고가 단순한 비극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미래 항공 안전을 강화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고와 관련된 대응 과정을 보며 이 비극이 더 안전한 시스템을 만드는 교훈이 되기를 바란다는 의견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국민은 희생자들의 아픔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번 사고를 교훈 삼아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말하며 앞으로의 변화를 희망했습니다. 무한 공항 사고는 비극적인 사건이었지만 국민들과 구조대원 그리고 관계 당국의 노력은 이 사건을 극복하기 위한 인간의 연대와 희망을 보여주었습니다. 국민들은 이번 사고의 아픔을 함께 나누며 이를 계기로 더 안전하고 단단한 사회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단합된 마음과 교훈을 통해 우리가 다시는 이런 비극을 겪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